폭염에 힘든 건 사람과 가축뿐만이 아닙니다. 비닐하우스의 채소도 스트레스를 받아서 정상적인 수확이 어려운데요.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이 하우스 내부 온도를 낮출 수 있는 시설을 농가에 지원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윤주성 기자입니다.
한여름, 시설하우스에서 상추 수확이 한창입니다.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는 상추는 온도가 30도 이상 오르면 사실상 재배가 어렵지만 이곳은 사정이 다릅니다. 물을 안개처럼 뿌려 내부 온도를 떨어뜨리는 시설을 설치했기 때문입니다. 실제 가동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온도가 3도가량 떨어졌습니다.
양액재배 7년 됐는데 그걸 극복을 못했어요. 계속 여름에 어려웠습니다. 근데 이제 작년에 설치를 하고 시행착오를 겪고 그리고 이제 올해 지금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지난해와 올해 온도 저감 시설을 설치한 시설하우스는 광양에서만 모두 9곳, 내년에도 농가 6곳에 지원될 계획입니다.
3도에서 5도 이상 낮춰준다면 상품성이 좋아지고 또 작업 환경도 더 좋아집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농가 소득하고 연결되는.
지난해 전남 지역에서 기온이 33도를 넘어선 날은 무려 26일. 이상 기후에 따른 폭염이 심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시설 지원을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윤주성입니다.